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교회하고 그 지역의 구청하고는 좋은 관계를 맺는 게 유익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교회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이 지역사회와 소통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지역사회와 소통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곳이 구청이거든요. 그래서 구청하고 연대해서 함께 사회 속에 파고들어가 봉사하고 섬기고 베풀고 나누고 이런 역할들을 감당해 나가는 거 굉장히 유익한 일이라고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구청하고 좋은 관계를 잘 맺고 있어요. 그래서 구청에서 필요로 하는 것 교회에서 협조해주고 또 교회에서 필요로 하는 것 구청에서 협조를 해주고요. 그런데 최근에 제가 속한 금천구청하고 저희 교회하고 소송이 벌어졌어요. 그게 이제 한 건도 아니에요. <laughs> 근데 이게 소송이 벌어진 요인이 뭐냐면요, 본질을 지키기 위한 싸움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코로나19 전염병이 확산될 때 사실 교회를 대하는 정부의 방식이 정당하지를 않았습니다. 홈플러스, 이마트, 코스트코, 백화점들, 이런 대형 마트들, 이런 곳들은요, 인원 제한을 안 했어요. 교회만 인원 제한을 했어요. 30% 모여라, 50% 모여라, 20% 모여라, 19명만 모여라, 방송요원만 모여라. 이거는 잘못된 겁니다. 코로나19 방역 중요하죠. 감염병 예방법도 통과가 되었었죠. 그런데 그 상위법에 헌법이 있어요. 헌법에 종교의 자유가 있어요. 이거는 침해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함부로 찍어 누르면 안 되는 거예요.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예배를 드려요. 그러니까 경찰들이 매주 와요. 공무원들이 매주 와요. 이렇게 매주 찾아온 교회가 얼마나 있을까? 주일 예배만 오느냐? 아니요. 수요 예배도 와요. 심지어 청년 예배 때도 와요. 토요일 날. 이게 얼마나 깝깝스러운 일입니까? 그때 이제 서울시에서 지시를 내렸다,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그래서 구청 입장에서 어쩔 수 없었다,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근데 아무튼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그냥 지나가지면 안 되겠다. 이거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된다. 그리고 제대로 된 선례를 하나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 교회 폐쇄 조치하고 있던 것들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를 했던 겁니다. 그리고 승소를 했어요. 승소를 했는데 금천구청에서 또다시 항소를 한 거예요. 그래서 2심 재판이 붙었어요. 2심 재판에서도 저희 교회가 승소를 했습니다. 할렐루야. 자, 왜 이렇게까지 한다고요? 간단합니다. 중요한 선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앞으로 전염병이 또 돌지 말라는 법 없거든요. 어느 시대거나 이런 전염병이 도는 일들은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앞으로 또다시 전염병이 발생을 했을 경우에 신앙의 자유, 종교의 자유를 또다시 공권력으로 막 찍어 놓으면, 함부로 마구잡이로 찍어 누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근데 그런 일이 재발되지 않기 위해서 선례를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소송까지 진행을 하게 된 겁니다. 물론 제가 뭐 경찰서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지금 예배 관련된 소송 때문만은 아닙니다. 전광훈 씨 집단하고 연결된 것들이 많죠. 훨씬 더 많죠. 압도적으로 많죠. 결과는 좋게 나와요. 제가 걸고 넘어졌던 것들은 검찰로 다 넘어가요. 재판 회부되겠죠. 거꾸로 전광훈 씨나 전광훈 집단에서 저를 고소했던 것들은 무혐의, 혐의 없음, 이런 식으로 그냥 유야무야 흩어져요. 뭐 그런 게 정상인 것이, 제가 뭐 범법 행위 저지른 게 없거든요. 여러분 수없이 보시잖아요. 제가 방송을 찍으면서 막말을 합니까? 욕설을 합니까? 인격살인을 합니까? 인격모독을 합니까? 예의 갖춰서 존댓말 써가면서 차분차분하게 팩트만 가지고 설명할 뿐이잖아요. 근데 전광훈 씨는 그게 안 되거든요. 조나단 목사님 보세요. 입에 거품을 물고 쌍욕, 막말 막 해대잖아요. 인격 모독, 인격살인 막 해대잖아요. 그 광신도 집단들, 그 추종자들, 추종하는 유튜버들 보세요. 얼마나 얼마나 조롱, 비하, 인격살인, 인격모독 막 쏟아댑니까? 그러니 걸릴 수밖에 없는 거죠. 법원이 넘어가서 이제 처벌이 구체적으로 내려지면 이제 그 문제를 가지고서 민사소송 들어가야죠. 청교도 혁명군 윤영보 씨, 지금 액수가 뭐 수천만 원 될 겁니다. 이동 회장님이 지금 바빠서 그 자료 정리해서 진행하는 게 약간 좀 지연이 되고는 있습니다만, 그냥 넘어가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 수천만 원 벌금 내야 될 겁니다. 그 벌금이 아니죠. 저한테 보상으로 줘야 되는 거니까. 한번 뭐 제가 뭐 포르노 사이트 운영했다느니 뭐 음란물을 올렸다느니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이런 말을 하거나 이런 현수막을 달거나 이런 방송을 내보내거나 그러면은 한 건당 200만 원의 벌금이거든요. 근데 한두 번 한 게 아니니까 수천만 원 쌓이는 거죠. 그거 다 정리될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형사상 결론 난 다른 사람들도 민사로 들어가서 손해배상 다 들어갈 겁니다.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공개적으로 사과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마음이 여려가지고 그거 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요, 이거 진행을 해야 돼요. 왜냐? 이게 죄인데, 진짜 진짜 끔찍한 죄인데 그걸 뻐젓이 저질러요. 그리고 광신도들은 잘한다고 박수를 쳐요. 이 부분에 대해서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는 겁니다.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모질어서 마음이 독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긍휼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 교회를 자정시키는데, 자정하게 만드는데 유익하기 위해 도움이 되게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경찰서 수없이 들락달락거리면서 시간 뺏기고, 그죠? 경찰들 그 조서 꾸민다고 그 앞에서 구구절절 설명하고, 이거 지겨워요. 아니 끔찍해요. 그 누가 원하겠어요? 그런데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비용 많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 성도들 보기에도 좀 민망한 거 있어요. 그래도 하는 거예요. 또 이렇게 알리는 거예요. 제 마음을 알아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